하나님 말씀을 많은 분들이 보고 들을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11월 18일 144번째 암송할 구절은 에베소서 4장 13절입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아멘.
오늘의 성경 구절을 보면서 읽어보세요. 세 번 반복합니다.
하나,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둘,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셋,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에베소서 4장 13절. 아멘.
수고하셨습니다. 오늘의 구절을 암송해 보겠습니다. 성경 구절이 흐리게 나옵니다. 세 번 반복합니다.
하나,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둘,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셋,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에베소서 4장 13절. 아멘.
다음으로 오늘 암송했던 구절을 영어 성경으로 들어보겠습니다. 느린 속도로 한 번 듣고 세 번은 보통 속도로 들어보면서 영어 성경에 익숙해져 보세요. 부족하시면 제가 올리는 창세기에서 요한계시록까지 영어 성경 듣기를 들어보세요. 듣다 보면 영어 성경이 들리게 됩니다.
Until we all reach unity in the faith and in the knowledge of the Son of God and become mature, attaining to the whole measure of the fullness of Christ. Ephesians chapter 4 verse 13. Amen.
1. Until we all reach unity in the faith and in the knowledge of the Son of God and become mature, attaining to the whole measure of the fullness of Christ. 2. Until we all reach unity in the faith and in the knowledge of the Son of God and become mature, attaining to the whole measure of the fullness of Christ. 3. Until we all reach unity in the faith and in the knowledge of the Son of God and become mature, attaining to the whole measure of the fullness of Christ. Ephesians chapter 4 verse 13. Amen.
오늘은 에베소서 4장 13절을 암송하였습니다. 오늘도 은혜 많이 받으시고 승리하는 하루 되세요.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아멘.